아무래도 아까 낮잠을 자면 안 됐던 것 같아. 저녁 먹고 분위기 타서 커피만 안 마셨으면 지금 이렇게 잠이 안 오진 않았을 거야. 새벽 4시. 웹툰도 아까 봤고 드라마는 원래 안 보고 지금 페북하는 애들은 나랑 별로 안 친해. 밤새긴 싫지만 나도 뭘 어쩔 수가 없어. 그냥 뭐라도 먹고 지금 일어날까 하고 냉장고를 열어보면 원래 이렇게 할 게 없나. 잠 안 올 땐. 음, 음, 음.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내일 있을 약속 생각 엄마 생각 미래 생각 바람난 전 여친 생각. 아무래도 그냥 누워있는 게 나았던 것 같아. 곧 있으면 졸리겠지. 곧 있으면 졸리겠지. 곧 있으면 졸리겠지. 아마.